말씀 생각하면서 나의 피난처 예수 우리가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도록 하시겠습니다. 가사를 오늘 말씀과 연결하면서 같이 묵상하며 찬양하길 원합니다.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우리에게는 찾아갈 사도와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나의 피난처 예수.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갈등은 낯선 게 아닙니다. 당연한 겁니다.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그러나 우리가 일어설 수 있는 힘은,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영원히 주님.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뭐라 고백하시겠습니까? 나는 영원히 주님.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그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읽어주시는 아버지 되십니다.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우리 옆 사람들의 마음을 읽고 이 시대의 책임을 읽어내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우리 가정의 문제를 읽고 계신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그분께 이 문제를 중재해달라고 부르짖을 수 있는 우리들입니다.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하나님이여, 나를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교회에, 이 나라와 민족에 하나님이여 심판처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피난처 예수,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이게 우리의 고백이기를 원합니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의 옳음을 자랑하는 게 아니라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그 아버지 하나님을 감사와 기쁨으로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우리의 가정을 사랑하시기에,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우리의 교회를 사랑하시기에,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사랑하시기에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예 위하여 써주세요.
주님 나를 써주십시오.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한 번 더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그 어떤 갈등에도 그 어떤 평행선에도 우리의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과 함께 이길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예 위하여 써주세요.
나를 피스메이커로, 화평케 하는 사람으로 주님 써주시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크신 사랑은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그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찬양합니다.
찬양하세.
하나님 크신 사랑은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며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말씀 가지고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혹시 평행선을 긋는 갈등 때문에 마음의 상함을 갖고 계신 성도님들 계시다면 혼자 헤매지 마시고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예수께 나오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혼자 풀려고 그러지 마시고 사도와 장로들의 공동체인 이어진 교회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중재자가 되어주기를 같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성경만 음성적으로 읽고 마는 교회가 아니라 의미적으로 읽고 옆에 사람의 마음도 읽어내며 이 시대적 소명도 읽을 줄 아는 우리들이 되어져서 정말로 문제를 뛰어넘을 수 있는 영적 권세를 가진 교회가 되게 하여 달라고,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가정이 그 교회의 능력과 권세를 온전히 누리며 피난처 되신 예수를 영원토록 사랑하게 해달라고 주님 이름 세 번 부르며 함께 기도하며 나가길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의 죄성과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의 연약함이 하나님이여 이 문제를 혼자 끙끙 앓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나 혼자 풀려고 바둥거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영적 분별력과 문해력의 축복에 다시 한번 세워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나 홀로의 신앙이 아니라 주변인들을 세우고 새신자들을 세우고 나라와 나의 속한 직장들을 세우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고, 정말 주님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그 신앙의 본질을 되찾고 다시 한번 주께 나아가는 우리의 모든 신앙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더 완벽한 사도들이 없다는 이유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더 신뢰할 만한 교회가 있지 않다는 이유 때문에 심판 없는 경기를, 심판 없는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어리석음을 아버지 하나님이 알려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마다 불화가 회복되어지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평행선을 긋는 갈등이 매듭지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다시 한번 우리를 세워주시고 우리의 이웃을 세우고 우리의 주변인들을 세울 수 있는 신앙의 놀라운 지킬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싸움이 서로를 맞춰가는 과정이 되어지게 도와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살아계심으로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예수님에게로 아버지 하나님의 옮겨올 수 있는 위로와 은혜를 경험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여 그러한 은혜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슬픔 가운데 주눅 들어있는 우리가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이여 서로를 일으켜 세울 수 있는 영적 문해력을 갖춘 성도들이 되도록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예배드릴 때 음성적 듣기만 하는 우리들이 아니라 의미적인 듣기를 할 줄 아는 우리들이 되어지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가족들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의 시선을 열어주시며 우리의 책임과 우리의 의무를 읽을 줄 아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참된 가정의 회복과 교회 공동체의 회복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다 같이 일어나서서 함께 찬양합니다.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찬양합니다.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우리의 갈등도 우리의 문제도 주께 드립니다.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교회 위하여 써주세요.
주님 교회 위하여, 써주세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에, 가정에 평행선을 긋고 해결의 기미가 안 보이는 갈등을 겪고 있는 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이어진 교회도 언젠가 또한 이런 갈등 앞에 흔들릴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갈등을 낯설거나 의아하게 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빚어가시는 과정으로 대하며 이 문제를 혼자 풀어가는 우리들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피난처 되시는 예수께 가져가는 그러한 과정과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이어진 교회를 사도와 장로들의 권위가 있는 교회로 써주셔서 우리 성도님들의 갈등을 풀어낼 수 있는 영적인 권세 있는 교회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적 문해력을 가지고 음성적인 성경을 읽기만 하고 듣기만 하는 우리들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읽어가며 이 시대적인 사명과 소명을 읽어가며 하나님이 바라시는 정의와 공의를 만들어가는 교회 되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그 교회의 아름다움과 영광 때문에 위로를 받고 소망을 회복하며 가정을 그 힘에 의지하여 일으켜 세우는 그러한 소식들과 이야기들이 가득 넘치는 이 교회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하심이 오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을 따르기로 다짐하며 영적 문해력으로 이 시대적 소명을 읽기로 다짐하는 사랑하는 이어진 교회 모든 성도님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